저는 또 자기 여자친구, 자기 남자친구한테 나는 불만이 전혀 없다 이랬을 때 과연 뭐가 문제인지, 불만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상황이 이제 문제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뭐 20년 넘게 따로 살아왔는데 누군가를 이제 만난 거잖아요. 상대방한테 불만이 전혀 없다? 상대방이 나한테 그만큼 많이 맞춰주고 있다는 거예요. 불만이 없을 수가 없지. 서로 어떻게 완벽하게 잘 맞겠어요. 그런 경우는 동화야, 동화. 나를 위해서 뭔가 희생을 하고 있다는 거지. 참는다는 거지. 근데 그 참는 거는 항상 한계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오빠 변했어 이런 말 하는데 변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참고 있다가 그게 참는데 한계가 오는 거란 말이죠. 특히 한국에서는 남자들이 여자를 좀 맞춰주잖아요. 피곤해 이러면 뭐 가방 들어주고 뭐 해주고 뭐 먹고 싶어 거기에 웬만하면 맞춰준단 말이지. 사실은 그게 건강한 인간관계는 아니라는 거예요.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거지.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결국은 적어도 시도는 하게 돼 있어요. 근데 그런 거를 다 참고 누르고 있어. 여자친구 때문에 참고 있어. 당연히 나중에는 참는데 한계가 온다는 거지. 나는 내 남자친구한테 불만이 없어. 나랑 너무 잘 맞아. 잘 맞는 게 아니라 너한테 맞춰주는 거야. 20년 넘게 따로 다르게 살아온 두 사람인데 불만이 전혀 없다? 그거는 한 사람이 무조건 맞춰주고 있는 거야. 어느 정도는. 그게 한계가 온다는 거죠. 여자분들 중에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아니 남자친구가 그것도 못해줘? 나 사랑하는데 그것도 못해줘? 그 정도는 남자친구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완전 무개념이지. 너는 그러면 왜 너 남자친구한테 그렇게 안 하는지를 생각해봐야지. 단순히 뭐 체력이 약하니까? 남자들도 겁나 피곤하거든. 일하고 와서 여자친구 비유 맞추고 뭐 왜 비율을 맞춰야 되는지 모르겠어. 내가 받고 싶은 거는 내 남자친구도 받고 싶고 내가 해주기 싫은 거는 남자친구도 해주기 싫은 거야. 근데 그럼 너 나 사랑하지 않아서 사랑이 식었어. 그래서 해주기 싫은 거야 이제? 그러면 너는 처음에 왜 안 해줬는데? 아니면 지금 왜 안 하고 있는데? 원래부터 덜 사랑해서? 그러니까 똑같은 입장이라는 거죠. 남자가 여자 비율을 맞추는 게 우리나라 커플들의 그 현실인데 그게 당연한 건 아니라는 거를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요. 같은 동양권에서도 일본이나 대만이나 홍콩이나 싱가포르나 이런 애들이 한국 남자들 너무 자상하다고 너무 sweet하다고 막 한국 남자들이 한국 여자들한테 이제 길들여져 있어서 그런 거지. 사실 한국 여자들이 정말 상대하기 힘든 여자들이에요. 전 세계적으로 보면. 본인이 정말 더 매력적인 여자가 되고 싶으면 동등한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배려를 해주라는 거지. 사실은 그게 당연한 건데도 한국에서는 그 정도 하면 남자들이 감동 먹고 완전 와, 이 여자 진짜 제대로 된 여자구나, 생각 제대로 박힌 여자구나 이러면서 너한테 완전 빠질 거라고. 당연한 게 없어. 내가 당연히 여자라서 받는 게 생기면 여자라서 당연히 또 해야 되는 것도 생기는데 그게 현대 여성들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도 생각해보고 당연히 싫을걸? 그거를 당연하게 생각하면 결국은 나중에 남자들도 한계가 오고 그러면 폭발해서 싸우게 되거나 아니면 몰래 딴짓을 하겠지. 뒤에서 불만이 생기니까 더 편하고 더 좋고 내가 원하는 걸 자꾸 찾게 된다는 거지. 겉으로는 좋을지 몰라도 건강한 인간관계를 원하면 깊이 생각을 해보라는 거지. <laughs>